안녕하세요. 인천직업전문학교에서 스포츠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이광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스포츠 마케팅이란 스포츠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 것으로서 소비자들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스포츠 자체의 마케팅과 기업의 이미지 제고, 그 다음에 판매 증진을 위한 창조적인 모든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포츠 마케팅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을 학습합니다. 그 이론을 바탕으로 현장 실습을 나가고 있는데 인천 문학경기장, 또 박태환 수영장, 여러분이 좋아하는 SK 와이번즈를 탐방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자격증의 심화 과정으로서 전문가 분들을 초빙하여 심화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포츠 마케팅 수료 졸업생 기준으로 전남 드래곤즈 프로축구단의 장비사, 그 다음에 넥센 히어로즈의 장내 아나운서, 그 다음에 시설관리공단의 안전요원, 이와 같이 다양한 분야로 학생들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마케팅은 시장 규모 53조 원, 일자리 27만을 창출하는 황금알을 낳는 스포츠 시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스포츠 마케팅 과정을 배우신다면 첫째, 3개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둘째, 자격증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적성에 맞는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도전하십시오.